자, 할렐루야. 오늘은 기쁜 날, 이스라엘의 해가 바뀌는 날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아직 오천칠백팔십오 년 유대달력으로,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제 해가 지나서 오늘이 오천칠백팔십육 년입니다. 그것을 바로 로시 하샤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지금 나라 유대인들은 지금 대큰 명절입니다. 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 대큰 명절로 이들은 지금 굉장히 즐거움에 완전 기쁜 명절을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하지 않고 샤나 토바 우메토카 이제 만나면 우리는 설날에 예영아, 예영이하고 오늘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서 우리나라 달력으로는 구월 이십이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여러분 놀라워요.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 이스라엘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여호와 예수님, 성령님, 즉 천지 창조주를 증거하는 나라잖아요. 이스라엘은 그대로 태초에 천지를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그때부터 그대로 모세를 통해서 뭐 아브라함 뭐 다 그 선조들 통해서 그대로 있던 나라잖아요. 실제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는 나라잖아. 근데 나머지 나라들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실제 이 모든 것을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창조한 하나님을 증거하는 나라가 지금 이스라엘 저 있는데도 이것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믿어도 그냥 건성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들이 이스라엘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그 달력으로, 여호와 하나님 달력으로 보면 오천칠백팔십오 년에서 오늘이 오천칠백팔십육 년 해가 딱 오늘이 지난 거예요. 어제 저녁부터. 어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매. 그럼 창세기 일 장 보세요. 하나님 말씀하시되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매. 그러면 첫째 날 빛이 있으라면서 만들고 계속 그 광명체를 그 다음날 만들고, 그때마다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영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매. 그러면 시작이 어느 때부터야? 그렇지, 저녁부터지. 근데 지금 우리나라 현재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지내, 세계는? 그렇지, 아침이 돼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달력을 변개시켜버린 거야. 즉 하나님의 절기, 하나님의 시간을 바꿔버린 거야. 그게 누가? 세상 사람이. 그럼 이것도 죄야. 하나님이 창조주가 시간 정한 그 시간을, 절기를 인간 따위가 피조물이 조물주가 만든 거를 바꿔버렸다는 거야. 엄청난 죄야. 알겠지? 그만 지금 얼른 예영이도 생각해봐. 그치? 그런데 어느 나라, 단 이 지구상의 한 나라 이스라엘만 그대로 지키고 있다는 거야. 그게 얼마나 엄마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감사한지 몰라. 이스라엘 없었으면 우리 그냥 모르잖아. 그냥 뭐, 뭐, 뭐야. 오천칠백팔십오 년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고 그냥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지냈겠지. 그런데 이스라엘이 딱 증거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를 찾아가잖아. 그래서 늘 예수님이 무화과나무 이파리를 봐라. 그게 이제 이스라엘 말하는 거야. 이스라엘 뭐, 늘 봐라는 거지. 이스라엘 보면서 하나님을 쫓아 찾아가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하나님 시간